자, 이제 이게 뭐예요, 이거? 이렇게 하래요. 자, 여기에 clone이라고 돼 있는데 원래 우리가 이제 clone을 하려면 clone을 할 repository, 그죠? 원격 repository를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는 배우는 단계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약식으로 clone 치면은 원격 repository가 등록되어 있다라는 가정하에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git clone 이렇게 치시면은 그냥 이제 똑같은 clone을 받아왔다라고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clone 개념은 아시죠? 자, 요거는 뭐 부연 설명하겠습니다. 어, 뭐야? 언제 꺼졌지? 자, 이게 git이 아, 이게 손에 안 붙어요. 어, 이렇게 오래 해도. 그래서 뭐 하루 하루 날 잡고 한다고 해도 이게 조금 쉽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기초부터 지금 계속 다시 나가는 겁니다. 자, 어, 뭔지는 다 아실 거니까 약식으로 그 설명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원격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local이죠. 요거는 구별하셔야 되고, 어, local은 내 컴퓨터고, 원격은 보통 GitHub를 가리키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에 어, repository가 있다. 자, 이 원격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게 하나가 뭐죠? Fetch가 있고, 자, 이제 fetch 같은 건 어떻게 해야 돼요? local에 local에 여기 내가 이미 repository가 있고 어, 이 원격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fetch를 통해서 어, repository에 있는 걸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이거는 이미 이제 요 repository가 있는 사람 얘기고요. 그죠? 어떤 개발자가 새로운 개발자가 와가지고 자신의 컴퓨터를 가지고 왔는데, 그죠? 어, 새로운 개발자라서 자신의 컴퓨터에 이 원격 저장소에 있는 그 소스 코드가 전혀 없, 없을 수 있죠. 그죠? 전무할 수가 있죠. 전무. 이럴 때는 뭐 fetch나 이런 게 안 되죠. 당연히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이 연결 작업과, 그죠? 이 repository의 복사를 같이 해주는 게 clone입니다. 그죠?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그 여러분들이 GitHub 프로젝트 가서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그냥 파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자, 다운로드 지아이피로. 그러면 똑같거든요, 이게. 자, 요거 지아이피로 다운로드 받은 거. 그 다음에 이거는 빨간색은 git clone한 거. 어, 똑같습니다. 파일은 정확히 똑같아요. 근데 차이는 뭐다? 어, 이 repository 파일은 완전 똑같은데 차이는 빨간색은 얘가 연결이 돼 있다라는 거고 검은색 다운로드 받은 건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push다, push나 fetch나 뭐 이런 걸 못해요. 직접 remote를 등록을 해가지고 연결하셔야 되는 거죠. 뭐 그 차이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git clone이 훨씬 편하겠죠. 요거 zip 받아가지고 remote 등록해가지고 하는 거를 그냥 한 번에 하는 게 요 주소를 통해서 clone 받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뭐 알고 계시는 fetch나 pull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미 여기 clone이 돼 있다라는 가정하에 하는 거예요. 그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선 pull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간혹 착각하시는 게 새로운 개발자가 와가지고 컴퓨터 아무것도 없는데 아, 그럼 이거 pull 땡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라고 할 수 있는데 안 땡겨져요. 어, pull은 그냥 어, 어, 이따 자세히 보겠지만 그죠? 연결된 원격 저장소에서 데이터 가져오는 거고, 그러니까 이력 가져오는 거고, 어, 실제로는 git clone을 하셔야 된다.